안녕하세요. 예제로 타투입니다. 이번에 소개드리는 작업은 용입니다. 작업 면적은 소위 등 한판이라고 해서 목 뒤에서부터 허리의 벨트라인 바로 아래까지입니다. 그래야 속옷을 입었을 때 그림의 끝단이 감추어져서 보이지 않는 쪽을 보는 이들이 상상하게 되겠지요. 또한 그 끝선을 수평에 맞게 일직선으로 마무리 짓기보다는 약간 곡선을 주어서 전체적으로는 위아래가 자연스럽게 곡선이 이루어지도록 하였습니다. 고객님은 사람을 늘 만나야 하는 영업직의 특성상 옷을 입었을 때 타투가 감추어져 보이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라운드 티셔츠나 남방을 입었을 때 목 부분에 타투가 보이지 않을 만큼의 위치에 마감 처리를 하였습니다. 다른 동물들보다는 용이 권위 있어 보이고 그 형태가 남성스럽게 느껴져서 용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샵에서 제가 미리 붓으로 그려놓은 여러 용들 중에 마음에 드는 용을 고르셨네요. 용은 머리부터 꼬리 끝까지 그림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용의 머리를 손님의 왼쪽 어깨에 하늘을 향해 방향을 두었고, 얼굴 생김새와 인상은 무언가의 불만에 가득 찬 모양으로 이를 악물고 턱을 치켜든 형태입니다. 짧은 수염들 사이로 두 개의 긴 수염과 갈퀴들은 그 끝이 아래로 향해 있어 상승감을 느끼게 합니다. 그리고 그것들은 구불구불 말려 있어서 시각적 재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이마의 근육은 한 덩어리로 시작해서 정수리 부분에서는 두 쪽으로 나뉘는 형태이고 밋밋하지 않게 곡선의 무늬가 몇몇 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 양옆으로는 뿔이 하나씩 솟아나와 있고 방향에 맞게 움푹 파인 음각의 주름들을 명암 표현하기 위해서 미리 선으로 자리 잡아 두었습니다. 몸통은 강이 굽이쳐 흐르듯 유선의 반복적인 형태를 취하고 있고 머리 쪽에서부터 시작되어 꼬리 쪽으로 갈수록 화면의 뒤쪽에 있는 모습입니다. 비늘의 크기 또한 약간의 차이를 보이며 원근감을 주기 위해서 꼬리 쪽은 다소 작은 비늘로 표현하였습니다. 몸통 중간에는 흐르는 구름을 표현하여 반복적인 몸통의 형태를 나누어 주었고, 운무 안에도 비늘을 그려주어 그 내용은 유지하며 추후 한 단계 낮은 명암 대비를 표현하여 자칫 지루해 보일 수 있는 비늘의 반복적인 패턴에 재미를 주려고 미리 계획해 두었습니다.
또한 운무의 형태가 대략 화면의 삼분의 일 지점에서 흐름선 또는 감정선처럼 분할 역할을 하고 있어 시선이 한번 쉬어갈 수 있는 쉼표와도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용의 척추를 따라 중간중간 튀어나온 작은 뿔들은 몸통이 비틀려 꼬여진 방향에 맞게 그려졌고 그 형태와 크기도 제각각입니다. 몸통 부분의 배 비늘은 위의 판이 아래쪽 판의 끝부분을 덮어가는 구조로 관계되어 있고, 또 그 각각의 비늘들은 가운데를 중심으로 둘로 나뉘어져 있어 마치 운동선수의 복근 같은 느낌 또는 갑옷 같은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발은 모두 네 개가 표현되어 있고 그 형태들은 하나같이 각각의 위치와 시점에 따라 다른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 발은 불타오르는 듯한 여의주를 움켜쥐고 있는 모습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불꽃의 방향을 보면 알 수 있는데 불꽃의 방향이 위로 올라가 있어서 용의 발이 여의주를 쥐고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발의 위쪽은 비늘로 덮여 있고 발바닥 쪽은 마치 그것과는 다른 피부인 것처럼 비늘이 아닌 몇몇 타원의 무늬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배경은 유월을 상징하는 모란꽃을 하나 넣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리저리 흐르고 뭉쳐있는 듯한 구름을 표현하였습니다. 그리고 화면 아래쪽으로는 돌 두 개를 배치시켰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유월에 두 개의 거대한 수석 사이에서 용이 하늘을 향해 승천하는 모습으로 표현되었습니다. 소위 라인을 딴다고 표현하는데 선을 그리며 많은 고민을 한 부분은 배경에서의 구성이었습니다. 시각적 느낌상 오른쪽 옆구리 쪽에 또 하나의 모란꽃 봉우리를 넣고 싶었습니다. 그래야 선에 의해 만들어지는 그 복잡성이 전체적인 힘의 균형을 이루고 보다 더 풍성한 읽을거리와 함께 완결미가 있을 것으로 제 눈에는 미리 보였습니다. 하지만 타투가 특별한 이유 중에 하나는 종이 위에 그리는 것이 아닌 사람의 몸 위에 그리는 점입니다. 그 형태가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형태와 명암을 그리는 시간은 몇 배로 늘어나게 됩니다. 더욱이 신체의 위치상 아픈 부위의 경우 손님과의 의견 조율을 꼭 해야만 합니다. 저희 몸이 아닌 상태에서 그림쟁이인 저희 미적 욕망만 채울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이번 경우 고객님은 오른쪽 옆구리에 단순해 보이는 구름을 원하셨지만 그럼 비어 보일 수 있어서 대안으로 선은 많지 않지만 형태는 단순하지만 어둠으로 무게감 있게 표현할 수 있는 돌멩이로 대체했습니다.
손에서 손으로 전해지는 그림을 주고받다 보면 손님과 작업자 간에 자연스럽게 믿음과 신뢰, 그리고 배려가 생겨나기 마련입니다. 요즘 드는 생각은 이레즈미는 손님과 함께 미리 꾸는 꿈이며 손님과 함께 그 꿈을 그려가는 그림입니다. 여러분들은 아름다운 타투 결과물을 위해서라도 함께 꿈을 꿀 수 있는 아름다운 사람, 즉 실력 있고 태도가 바른 작업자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꼭이요. 이번에는 라인 작업과 관련된 영상물을 올렸는데요. 다음에는 명함 작업된 것들을 모아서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다 더 아름답게, 보다 더 완벽하게 예제로 타투였습니다. 그럼 안녕!